영끌이 분명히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좀 과장이 되기는 했어요.
음. 이공삼공 영끌 심각해.
예.
같은 언론사에서 이공삼공 영끌 사실은 오 퍼센트밖에 안 돼. 난 가만히 있었는데 <laughs> 이공삼공 둥절인 거예요. 뽀모 둥절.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월 이십이일 월요일 어피티 온에어. 월요일에는 뭐다? 뉴스토스트다. 한 주의 경제 핫이슈를 짚어드리는 뉴스토스트 시간입니다. 저는 진행자 박진영이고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 어피티 김정인 이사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우, 안녕하세요. 사실 지금 여러분들에게는 안 보이시겠지만 김정인 이사님 여기 곰돌이가 그려진 귀여운 니트를 <laughs> 아, 절대 안 보이지만 아주 귀엽네요.
네, 보이 <laughs> 안 보이나요?
아주 귀여워요. 네, 그래서 오늘 근데 귀엽지 않은 소식이에요.
아, 네.
음, 귀엽진 않습니다. 어, 제목이 윤정부 부동산 정책 및 현황이고요. 그래서 지금 부동산 시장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요, 꽁꽁 얼어붙어 있습니다. 전세 사기 여파는요, 계속되고 있고요. 사실 겨-, 전세 사기가 두려워가지고 지금 월세로 많이 향하고 있다는 얘기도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이런 여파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게 지금 당연한 것 같잖아요. 아, 부동산 어렵지 뭐. <laughs> 다 안 좋은 거잖아 라고 말씀드리고 있지만 시간을 거꾸로 돌려서 오, 육 년 전을 돌이켜보면요, 완전히 달랐어요. 기억하세요? 이때 뭐 지금 영끌해서 아파트 안 사면 평생 너는 자가를 못 마련하는 인생일 거야. 또는 지금 갭 투자라도 해서 집을 사야지, 아니면 투자 기회 놓친다. 막차 타야지. 막차도 못 타면은 정말 이거는 루저다 하는 식으로 굉장히 이제 자산시장 버블이 있었었어요. 이때는 부동산뿐만 아니고 주식까지. 자, 근데 그 버블 어떻게 됐을까요? 이렇게 붕붕붕붕 떠올랐던 버블이, 오늘은 부동산 시장을 돌아보고요. 지금 상황은 어떤지 진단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진단 중요하죠? 부동산 광풍 뭐였을까요? 그리고 지금 부동산 시장 어떨까요? 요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네. 자, 정희님, 국토교통부의 신년 업무 보고가 발표됐었죠.
아, 네. 중요하죠.
아주 중요하고요. 꼭 전문 읽어보셔야 됩니다. 정부가 한 해 동안 부동산 시장을 어떻게 이끌어갈 것인지 계획을 정말 알차게 발표한 거예요. 뭐 내용은 봐야겠지만서도요. 청년주택드림 대출, 매입 임대주택, 신혼부부 특공 뭐 여러 가지가 많긴 했는데 언론은요, 그 보고서를 두고 윤석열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지워지고 있다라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지워졌다는 정책이 뭐였는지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면 좋겠어요.
네, 이게 그 아무래도 부동산은 다른 경제 분야보다도 정부의 영향을 굉장히 크게 받아요. 그래서 이제 뭐 정권 교체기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혼란한 시기에는 한번 짚고 넘어가는 것도 굉장히 좀 좋습니다.
음. 음.
그래서 관련해 가지고 좀 정리를 해보자면요.
네.
경제팀이 실종됐다는 말이 지난해부터 정말 많이 들려왔어요.
맞아요.
꼭 이, 이 시점이 아니더라도.
저희도. 음. 음, 음, 음.
네. 근데 부동산 정책도 사실은 크게 다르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정부의 지금 정부의 키워드 두 개, 부동산 정책 키워드 두 개를 꼽자면 거래 절벽하고 전세 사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두 가지. 네. 음.
이제 거래 절벽은 어, 결국 이제 부동산 규제 완화를 되게 많이 했어요. 좀 엇박자가 나기는 했지만 그래도 이제 정부 정책은, 그러니까 금융 당국을 제외하고 그냥 국토교통부만 보겠다라고 했을 때는 부동산 규제를 굉장히 완화를 했는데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모로 이제 고금리나 경기 침체 등으로 매수 심리가 사겠다는 사람이 정말 없었어요. 매수 심리가 너무 위축이 돼가지고 거래량이 급감을 했습니다.
음.
한국부동산원 부동산 통계정보, 저는 이걸 되게 많이 보거든요. 이때 보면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매매 거래량이 급감을 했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래서 거래량이 제일 많은 게 사실은 이제 서울하고 경기예요. 그 중에서도 경기인데, 어, 경기도 아파트 이 두 키워드로 또 관련 통계를 보면요.
음, 맞아. 네.
어, 지-, 진짜 많이 차이가 나요.
음.
이천이십 년, 그러니까 부동산 엄청 호황기였잖아요. 이때 거래 호수가 한 사십칠만 육천 호 정도 되거든요.
네.
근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삼십이만 팔천 호로 조금 떨어졌는데 사실 요 정도 떨어지는 건 괜찮아요.
음.
이천이십 년이 워낙 좀 그랬습니다.
오.
워낙 이제 너무 이제 버블이었고요.
네.
근데 이제 이천이십이 년으로 보면요. 십육만 호가 안 돼요, 거래량이.
<gasps> 절반도 안 되네요.
네. 이천이십일 년에 절반이 안 됩니다. 이게 이천십이 년 수준이에요.
네. 이천십이 년.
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 조금 회복이 되기는 한데 그래봤자 십구만 오천 호 정도거든요.
네.
그러니까 제일 호황일 때를 대비하면 반토막이에요, 반토막.
음.
서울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그래프 하나 보이실 텐데 절벽 모양 보이시죠?
네네네네.
뚝 떨어지는 거.
아, 진짜 웬만한 그 산에 그 <laughs> 산 높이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통계는 사실 아직 안 나왔는데요.
네.
뭐 이것저것 월별 통계라든지 이런 거를 종합해 보면요. 사실 더 얼어붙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마 이제 뉴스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 서울 아파트는 가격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거래가 되는 거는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었거든요.
음, 음.
특히 이제 강남 중심으로 하락 전환을 했거든요.
네. 아, 최근에요.
네. 네.
올라가고 있던 게.
오늘 아마 뉴스 떴을 거예요.
아.
네. 그, 그 정도로 지금 얼어붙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전세 사기 사건이 터졌던 빌라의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 봐도 얼마나 줄었을지 눈에 훤한 거죠.
음. 맞아요. 비아파트라고 분류가 되는데 요즘엔 뉴스도 안 나와요.
네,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존재감이 그냥 없어졌고 전세 사기에 많이 이제 포진해 있는 매물이다 정도지 이 비아파트의 투자 매력 지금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음.
그러면 이제 부동산 부양 정책을 조금 봐야 되는데, 왜냐하면 거래량이 너무 없었으니까 문재인 정부에서 제일 시끄러웠던 이슈가 부동산 폭등이잖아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어쨌든 이제 지금 윤석열 정부 들어오면서 주어졌던 과제는 부동산 가격은 안정화시키면서 거래는 좀 활발하게 만들어야 되는 어떤 과제가 있었는데, 그러면 결국 공급 이슈예요.
음, 음, 음.
뭐 얼마나 이제 부동산을 많이 공급하느냐인데, 뭐 여기에는 금융이라든지 교통 인프라 정책이 포함이 되죠.
네.
근데 결과적으로 지금 시점에서 딱 잘라서 보면 잘 안 됐습니다.
네. 음.
근데 이거는 사실 앞으로 점점 더 안 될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제 출, 출퇴근 가능한 곳에 이제 몰리고 있는, 서울 출퇴근 가능한 곳에 몰리고 있는데 사람들이 이미 몰릴 만큼 몰렸고요.
그쵸.
일자리는 더 이제 흩어지기가 힘들어가지고 사실 판교가 더 생기기는 조금 힘들어 보이잖아요.
음. 그쵸.
산업도 조금 이제 약간 침체되고 있는데, 그래서 이 공급 때 막 성공했던 게 결국 일기 신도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일기 신도시 생길 때 그 대한민국이 아니기 때문에 점점 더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이 난이도가요.
그쵸. 그래서 지금 공급도 늘려야 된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뭐 잘 안 되고 있다라고 말씀 주셨고 공급 절벽.
네. 네, 맞아요.
그리고 두 번째가 전세 사기잖아요.
네.
전세 사기도 한번 말씀해 주신다면요.
네네. 전세 사기 이제 전세 대출 확대되고 무리해서 집장만을 좀 하는 분위기였죠, 우리. 근데 이제 자산버블 꺼지고 금리 오르면서 깡통 전세가 나오는 시점이 됐어요.
음.
그래서 여러모로 예상이 됐었습니다. 사실 부동산 호황 자산버블 이전에도 조금 예상이 됐었는데요.
네.
근데 이제 빌라왕 사태 터진 게 이천이십이 년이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전국적으로 그 사건이 수면 위에 떠올랐거든요.
맞아.
근데 이게 수습이 좀 늦었어요.
음.
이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거 뭐 피해자 지원 법원 나왔는데 선구제 후 회수냐 아니면은 뭐 이걸 안 하냐 하면서 거부권을 이제 쓰셨던 그 기억이 나요.
맞아. 음.
그래서 거부권 쓰고 재발의하고 거부권 쓰고 재발의하고 좀 반복이 됐었는데,
맞아요. 그 작년 초 상반기까지 일이었죠. 음.
예, 전세 사기 아직 계속 되고 있습니다. 지금 뉴스가 안 나올, 잘 안 나올 뿐이지.
음. 음.
그래서 총체적으로 이거 이런 거래 절벽하고 뭐 매매하고 임대차를 합해가지고 국민 여론 부동산 정책 평가가 어떠냐 보면은 한국 리서치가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좀 조사를 한 게 있어요.
음.
잘했다 이십구 퍼센트, 못했다 오십오 퍼센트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규제 완화해야 되냐 강화해야 되냐 이거는 좀 삼십구 대 삼십칠로 팽팽하고요.
아.
뭐 여기서 규제 완화라고 하는 거는 뭐 공시지가 현실화 폐지하고 좀 낮췄죠. 이 공시지가 기준으로 각종 세금 나가는데 요건 조금 이제 부동산을 실제로 가지신 분들이 좀 좋아했네요.
음. 맞아요. 음.
네.
공시지가가 지가, 그 땅값의 기준금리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음, 기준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 좀 낮췄다. 자, 그래서 부동산 매매 시장을 여러분 짚어서 얘기를 해보면요. 거래 절벽, 매매량 급감. 지금 막 어디 가서 이제 눈에 눈앞에서 거래를 다 하고 있다고 치면은 앞에 원래 꽉꽉 차가지고 막 지금 매수 매도하고 난리가 났었는데 지금 횡 비어 있는 거예요. 요즘 누가 아파트 사고 팔아? 막 이런 느낌으로. 근데 이제 부동산 거래량이 거의 없다는 건데 원인이 구-, 지금 중요합니다. 사고 싶은 사람이 없는 건지 아니면 팔고 싶은 사람들이 뭐 없는 건지 팔 마음이 없는 건지 살 마음이 없는 건지 어디에 더 가깝나요?
이게 팔고 싶은 사람들이 못 팔고 있어요.
음.
근데 이제 팔고 싶은 거지 꼭 팔아야 된다, 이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제 수요하고 공급이 이렇게 팽팽하게 서로 관망을 하면서 좀 버티고 있는 상황인데, 결국에는 이 값에는 나는 못 팔아. 아, 그 값에는 나는 안 사. 이러고 이제 싸움을, 삿바 싸움을 좀 하고 있는 거죠.
아, 삿바싸움이 딱 맞네요.
<laughs> 제가 쓰는 말이 좀 올드하죠.
아, <laughs> 동년배신데요?
<laughs> 그러니까요. 근데 어쨌든 거래량 자체는 월별로 보면 조금씩 회복이 되고 있는 것 같았는데, 근데 이것만 보면 안 돼요. 왜냐면은 이제 똑같이 백 건 거래가 돼도 매물이 한 천 건 쌓여 있는 거하고 백 건 거래됐는데 백 건이 그때그때 다 소진되는 거하고 너무 다른데, 지금 매물 적체라고 하거든요.
음.
매물 쌓이는 게 굉장히 좀 심각합니다.
음.
전년 동기 대비 지금 서울 아파트가요, 매물이 일만 건이 늘었어요. 시장 나와 있는 게 삼 년 전에 비하면 세 배 늘어난 겁니다.
네.
그래서 케이비 부동산에 보면은 매도 우위 지수, 매수 우위 지수 뭐 이런 게 있거든요. 백이 기준이에요.
음.
백을 초과하면은 매수자, 살려는 사람이 많고 백 미치면 팔려는 사람이 많은데 지금 지수가 어느 정도 될 것 같으세요?
네. 보통 이런 백을 기준으로 하는 건요. 그래도 구십에서 백십 사이에 있어요.
네, 보통 그런데 지금 지수가 삼십육 점 팔입니다.
네.
굉장한 매수 우위거든요.
이거 오십이 기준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백이 기준이에요. 근데 이제 이 매수 우위인데 그러면 이제 이것만 보면 사려는 사람이 아, 나 그러면 부동산 가면 내 맘대로 살 수 있겠네 하는데 그거는 또 아니에요.
네. 음.
왜냐하면 일단 안 팔려도 가격을 내릴 생각이 없습니다.
음, 음.
그래서 실제 가격 변동은 어떠냐? 뭐 케이비 부동산 주택가격 동향조사를 보면요. 어느 정도 비싸고 싸냐 하면 자산 버블 시기 있었잖아요.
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사실 이제 이천십칠 년 요때도 오르기 시작했었는데 그때에 비하면 많이 비싸요.
음.
그때에 비하면 많이 비싸고요. 아주 정점을 찍었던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에 비하면 또 많이 쌉니다. 그 중간 어딘가에 있어요.
아. 그 중간 어딘가에 있다.
네, 그리고 지금, 지금 부동산 시장 특징인데요.
음.
굉장히 세분화가 됐어요. 그래서 서울 안에서는 이제 동네별로, 이제 동네 안, 안에서도 아파트 단지별로 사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제 매수, 뭐 진짜로 내가 부동산을 사겠다, 아파트를 사겠다 그러면 엄청 꼼꼼하게 보셔야 돼요, 지금은.
음, 음, 음. 음. 음.
아, 이 단, 같은 동네라도 이 단지 살까, 저 단지 살까 고민을 하시면 사정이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되게 꼼꼼하게 보셔야 됩니다.
음. 충분히 서로, 아, 나는 이 가격에 안 팔고 싶어. 나는 이 가격에 안 사고 싶어요. 서로 막, 나도 싫어. 나도 너 싫어. <laughs> 이런 상황인 것 같은데요. 이공삼공한테는 임대차가 더 중요하잖아요.
그쵸, 맞아요.
임대차. 그렇죠. 빌려주는 거.
네.
빌려주고 빌려서 쓰는 거. 독립하려고 하면 저도 전세 독립을 했었는데, 근데 이제 전세 독립하려고 하는 이공삼공 앞에 놓인 지금 상황. 전세 사기.
음, 네.
네, 이것도 꼽아주셨어요.
맞아요. 그래서 전세 사기 관련해 가지고 너무 이제 전세 관련해 가지고 너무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관련 그 지표를 딱 하나만 찝자면 전세가율을 한번 보시면 좋겠어요.
음.
이 전세가율이 뭐냐 하면은 이제 매매 가격 대비 전세 가격을 전세가율이라고 합니다.
음.
근데 뭐 전세 사기 한창 이슈가 됐을 때는 이 전세가율이 백 퍼센트 가는 거 아닌가 싶을 때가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매매가하고 전세가하고 비슷하면 비슷할수록 좀 위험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도 여전히 새로운 전세 사기 사건이 계속 보도가 되는데 지금 한 칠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을 거예요. 전세가율이. 더 낮으면 더 좋아요.
음.
근데 보도가 안 되는 거 더 많을 건데 그래서 월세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가지고 오피스텔이 반짝 숨통을 틔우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 전세보증금이 이공삼공한테는 진짜 큰 돈이에요.
엄청 큰 돈이죠.
네, 그래서 굳이 대출까지 받아서 전세를 살라고 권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수준이 됐고요.
음.
사실 이제 제도를 계속 이제 땜질하듯이 보완하고 있기는 한데 부동산 말고 다른 것들도 법으로 다 되는 게 아니라 사람들 사이에 신뢰나 선의에 기대해서 돌아가거든요, 사회는.
음.
근데 사기를 치려고 맘먹으면 판사도 사기를 당합니다. 판사들 보이스피싱 당하는 거 심심하면 뉴스 하나씩 올라오거든요.
맞아요. 그 뭐 처벌 강화됐다 뭐 이런 얘기 나오고, 그쵸.
예.
어.
그래서 내가 열심히 공부를 하면 사기를 당하지 않을 수 있다. 사실 이거는 좀 어려운 얘기예요. 개인의 탓이 절대로 아닙니다.
맞아요. 구조의 문제고. 그래서 이 모든 현상에는 원인이라는 게 있잖아요. 어느 날 갑자기 아무 이유 없이 이렇게 됐을 리가 없고, 시간을 이렇게 돌려가지고 짚어볼까요? 일단 이천이십일 년 때 부동산 폭등기로 돌아가서 몇 가지 상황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포모 현상이 굉장히 극심했었죠.
그쵸. 포모.
네.
그 뭔가 뒤처지고 싶지 않아 하는 현상이었죠.
맞아요. 나만 뒤처지고 싶지 않다 이런 건데 이제 이공삼공 세대는 아, 지금 집 안 사면 평생 내 집 마련 어렵다 이러면서 불안감이 좀 있었어요.
음. 음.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수도권 아파트 매매가가 전년 대비 막 이십사 퍼센트 상승했는데 아 근데 사실 막 집처럼 큰 게 이제 한 해에 이십사 퍼센트 상승을 해버리면은 아, 이거는 진짜 너무 포모가 안 올 수가 없어요, 사실은.
그니까요. 음.
근데 제가 진짜 민감한 얘기를 약간 안전하게 해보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배경을 짚어볼 테- 거니까 이제 이천십칠 년 얘기를 할 건데 일단 좀 정부 방어를 쉴드를 좀 쳐볼게요.
음.
지난 정부 들어 문재인 정부 들어섰을 때 사실 이미 부동산 호황기였어요.
음.
원래 오르고 있었습니다. 오르는 것 자체는 정해져 있었고 얼마나 오를 거냐의 문제였는데 너무 조금 많이 올랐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그리고 실제로 이제 팬데믹 유동성 장세가 되면서 폭등을 했는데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가 그때 집값이 폭등을 해가지고 그 후유증을 아직도 겪고 있어요.
음. 음.
이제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처음으로 이제 이민자를 배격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졌는데 역사상 처음으로.
음. 음.
근데 그 왜냐하면 캐나다 사람들이 집값이 올라서 너무 힘든데 일부 부유한 이민자들이 거의 집을 쓸어 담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막 너무 힘든 상황이 됐는데 캐나다 포함해가지고 전 세계가 올랐었다 그랬는데 이제 뭐 공평하게 좀 정부 공격 이제 해보자면 이거 적겠다고 스물여섯 번이나 부동산 대책을 내놨어요.
네. 아, 아, 아. 음.
근데 이 횟수 자체가 사실 너무 말이 안 됩니다. 오 년간 입시가 스물여섯 번 바뀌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음.
이게 진짜 말도 안 되거든요. 그리고 그때마다 정책 내놓을 때마다 시장 방향이 굉장히 엉뚱하게 뛰었거든요. 꼭 필요한 정책도 몇 가지 있었는데 보통 이제 비현실적인 정책이었습니다. 이렇게 자주 바뀌면요, 비현실적이 돼요, 정책이.
음, 음, 음.
네. 그래서 이천십팔 년인가 매수 우위 지수가 얼마나 됐는지 지금 삼십육이잖아요. 매수 우위 지수가요, 백칠십이었어요.
오.
백칠십. 어, 얼마나 포모였어요.
음, 너도 나도 다 사고 싶은데 이천십팔 년부터 그랬다는 거죠.
네. 네네. 제 이천십팔 년에 백칠십까지 되면 제발 좀 팔아주세요.
음.
아, 뭐 계약서 이제 쓰려고 가계약금 보내겠습니다 하고 다음날 부동산에 전화 와서 일억 안 올려주면은 이 계약 그냥 파기할게요. 계약금 그냥 드리고 그냥 파기할게요. 아, 죄송해요. 그럼 팔천만 올려주세요. 뭐 거의 이런 상황이 됐으니까 이제 원한이 안 쌓일 수가 없죠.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특히 그 자산버블 시기에 좀 그랬고요. 우리나라는 그리고 수도권 일극 체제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전국 통계를 통해서 다른 나라랑 똑같이 비교를 하면 안 됩니다. 고통이 훨씬 심해요. 부동산 가격이 올랐다고 하면.
그쵸. 그때가 기억이 나요. 저희 막 어피티 시작했을 때였는데 이천십팔 년도, 십구 년도. 근데 그때 지금 이공삼공이면은 그때 내 집 마련하시는 분들은 좀 빨랐어요.
네.
왜냐면 결혼도 막 하기 이제 막 하는 친구들도 좀 일찍 하는 편이었었고 이십 대 후반에 내 집 마련하는 이십 대 뭐 근데 뭐 몇몇은 또 이제 카더라 하면서 들렸지만 몇몇은 또 그렇게 영끌해서 막 샀다라는 얘기도 들리고 그리고 또 몇 년 뒤 한 이천이십 년 정도 들어서는 특히 이공삼공들이 영끌한다는 얘기, 그러니까 내 건너 건너 얘기가 아니고 뉴스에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정말 이공삼공들 영끌하는 건가? 내 주변에 막 한 백 명 중에 한 명 얘기 듣긴 했는데 진짜 대세인가? 하는 이런 궁금증이 들었었어요.
맞아요. 근데 솔직히 언론이 너무 자극적으로 보도를 하긴 했어요.
음. 음, 음.
부동산 가격 안정에 결코 도움은 되지 않았던 보도 행태를 조금 보였었고요. 아, 그리고 부동산 폭등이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팬데믹 때문에 시작을 했는데 그때 삼십 대 아파트 매입 비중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을 하기는 했었습니다.
어.
근데 사실 원래는 삼십 대에 집을 사는 게 여러분 결코 평범한 거는 아니에요. 그런 세상은 사실 우리나라 역사에 없었는데 인터넷 은행으로 비대면 대출 나온 거랑 되게 맞물리는데요. 심리적 장벽이 사라진 탓도 좀 컸습니다. 그래서 근데 영끌이 분명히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좀 과장이 되기는 했어요.
음.
왜냐하면 이제 대출받아서 구매한 사람보다 부모님이 사준 지원을 좀 많이 해준 경우가 더 많았고요.
음.
보통 한 일억 오천 정도 지원을 해주셨다고 해요. 그래서 한국부동산원 부동산 분석 학술지를 보면요. 이공삼공 세대 영끌에 대한 실증 분석이라는 제목의 논문이 실려 있는데 보도도 좀 많이 됐어요. 근데 이게 이공삼공 매수자 중에서 그때 당시에 진짜 자기 돈으로 영끌해서 산 사람들은 이제 조건에 따라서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고요.
음.
그 당시 샀던 삼십 대 중 이공삼공 중에 나머지는 부모님이 지원을 해주셨거나 아니면 이제 알아서 영끌까지는 아니다. 뭐 그렇게 예, 결론이 났습니다.
맞아요. 이때 배신감 많이 느꼈어요. 저도 이 뉴스가 나왔던 걸 기억하는데 아니 언론에서 먼저 얘기했잖아요.
네.
이공삼공 영끌 심각해. 이공삼공 영끌로 내 집 마련 너도 나도 하는 중. 막 이게 난리 났던 게 한 사, 오 년 전 얘기였는데 지금 또 같은 언론사에서 이공삼공 영끌 사실은 오 퍼센트밖에 안 돼.
네.
그거 난 가만히 있었는데 <laughs> 이공삼공 둥절인 거예요. 뽀모 둥절. 그래서 저는 사실 영끌이라는 이 단어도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근데 이제 어쨌든 이게 이공삼공을 예전에 또 삼 포 세대, 사 포 세대 막 이러면서 규정했던 것처럼 이공삼공 규정하려는 시도였다라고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너무 자극적인 그 제목은 사실 내용을 읽어보면 사실 그렇게 자극적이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음.
않을 때가 많아요. 근데 제목을 굉장히 자극적으로 지어요. 그러니까 <laughs> 제목만 훑어보고 이제 좀 이제 파악했다.
음.
요거는 부동산 기사에서는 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런 기사에는요, 통계가 나오는 게 아니고 그 인터뷰 인용돼서 나오거든요. 왜냐면 사실 근거가 별로 없는 거예요.
맞아요. 네.
<laughs> 어쨌든 자, 그래서 지금 최근 들어서는 거래량이 급감했다라고 말씀 주셨는데 아까 또 질문이 있었잖아요. 근데 가격은 왜 그럴까요? 하셨는데 실제로 저희도 이제 궁금합니다. 서울과 수도권의 아파트 가격은 지금 잡혔는지, 전망은 어떤지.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격은 호황기 자산 버블 정점에 비해서야 뭐 많이 떨어졌지만 원래 이제 우리가 생각하던 그 가격에 비해서는 지금 많이 올라 있는 상태고 거기서 양보할 생각들이 잘 없으세요. 금리 지금 동결했잖아요. 금리 동결해서 정말로 이제 꽉 이제 묶였던 것 같은데 만약에 이제 금리가 좀 내려갔으면 어 뭐 가격은 안 떨어져도 대출을 좀 받으려는 사람들이 있었을 수도 있죠.
음.
여기서 만약에 금리가 오른다 그러면 부동산 가격이 좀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요.
음.
그래서 경매도 지금 막 안 나가고 있을 정도로 이제 꽉 잡혀 있는데 특히 이제 지금은 상급지, 부동산 상급지라고 하죠.
음.
그 강남이나 요런 데하고 지방하고 굉장히 양극화가 심하고요.
네.
그래서 실수요자들이 정말 쉽지 않을 겁니다.
그렇죠.
거기다가 이제 대출 규제가 굉장히 좀 꽉 잡혀 있어요. 근데 이제 정부가 좀 열어준 것들이 있었잖아요. 각종 이제 특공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여기에 해당이 되시면은 지금은 이제 집 사기가 좀 편하실 것 같고요.
음. 음.
해당이 안 되면은 규제 때문에 좀 힘들 것 같은데 대선이 조기 대선이 치러질지 안 치러질지 지금 시점에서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제 치러지고 정부가 바뀐다라고 하면은 이 규제를 어떻게 계속 가져갈 거냐 아니면은 계속, 계속 가져가지 않고 좀 많이 바뀔 거냐를 좀 보시면 좋겠어요. 보통 우리는 결국 이제 그런 것들에 영향을 받아서 대출 받아서 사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좀 보면 내가 집을 살 수 있겠구나. 아, 조금 더 기다려야겠구나. 요게 나올 것 같습니다.
정부가 바뀌는 타이밍에는 기조가 뭐인지에 따라서 내 집 마련 계획도 바뀔 수가 있거든요.
맞아요.
특히 삼십 대, 삼십 대 후반 뭐 이 정도부터는 삼십 대, 사십 대 때는 진짜 내 집 마련에 되게 생애주기적으로 중요한 시점이긴 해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그때 내 정부가 어디가 되는지에 따라서는 굉장히 전략이 바뀔 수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그 부동산은 하도 음모론이 많아서 그런데 어떤 정부가 들어서든 결코 이제 집값이 크게 떨어지게 두지는 않습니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부동산 자산을 보통 칠십오 퍼센트, 팔십 퍼센트를 부동산으로 가지고 있어서 미국 증시가 왜 잘 되냐?
음.
미국 사람들은 주식으로 자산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정- 주식 떨어지면 정부가 큰일 나거든요.
음. 맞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부동산으로 자산을 갖고 있기 때문에 부동산 집값이 떨어지면 큰일 납니다.
음.
절, 절대 여- 여기서 크게 떨어지는 걸 바라시는 건 좀 힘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잠깐 티엠아이지만 재무설계 같은 거 공부할 때도 원래 투자 안에 부동산 투자 같이 있거든요. 투자 교과서 안에.
네.
근데 우리나라만 투자랑 부동산 교과서 따로 있어요.
맞아요. 그 정도입니다.
왜냐면은 자산 비중이 너무 부동산에 많이 몰려 있어가지고.
네. 음.
자, 그리고 공급이 문제다. 항상 이런 얘기 하잖아요. 지금 뭐 사고 싶은데 공급이 없어가지고 못 사고 가격 막 안 떨어진다. 이런 얘기 하는데 공급 많이 늘리겠다 했잖아요. 어.
네.
그리고 작년에 팔팔 대책도 있었고 빈집도 지금 많다. 백오십삼만 빈집이 지금 존재한다. 이런 얘기고 있고, 신축 아파트도 막 무순위 청약하고 해서 어쨌든 짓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공급은 어떻게 되고 있나요? 음.
빈집이 많은 것은 빈집인 이유가 있어서 빈집이 많겠죠.
음. 그쵸. 아.
<laughs> 그래서 전국 통계하고 서울 수도권 통계 항상 구분해서 봐야 되는데 빈집 통계는 전국 통계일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신축 아파트 그 청약도 지금은 조금 어려운 게 워낙 분양가가 높아져 버려가지고 청약의 메리트가 많이 없어지기는 했어요.
음, 그쵸. 음.
이제 매매를 하는 것보다 청약이 조금 더, 그러니까 물론 이제 뭐 어디에 청약이 있느냐에 따라도 다르기는 한데 어쨌든 지금 메리트가 그렇게 없는 상황이 되기는 했고, 그리고 이제 팔팔 대책으로 공급을 좀 그린벨트 다 해제를 하고 공급을 많이 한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실수요자를 노려가지고 실수요자가 좋아하는 데다가 그린벨트를 해제를 한다라고 했는데 그 거짓말은 아니었어요.
음. 음.
왜냐하면은 강남에 해제한다 그랬거든요.
아, 좋아하는 데네요.
네. 실수요자가 좋아하는 데인데 좋아는 하죠. <laughs> 네.
좋아는 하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세금 깎아주는 정책이 굉장히 많았던 윤석열 정부였고요.
음.
어, 공급 절벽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사실 이제 역사상 최대 공급 정책을 가져왔었어요.
맞아요. 몇, 몇백만 아니었어요? 몇백만 호 공급?
네, 네, 역대 최대 뭐 이백칠십만 호 공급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근데 저는 사실 이거 되게 막 지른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비현실적인 숫자였거든요. 왜냐하면 처음에 이제 말씀드렸듯이 일기 신도시 출범할 때 그때의 대한민국이 아니에요.
음.
웬만한 데는 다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 아파트가.
음.
그래서 아, 이 시점에서 역대 최대 공급이 가능한, 그또 오 년 만에는 결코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국에는 거의 뭐가 안 됐어요.
그럼, 음. 음.
어, 그 정부가 멈춰서 안 된 게 아니라 그냥 뭐가 잘 안 됐고, 그나마 이제 이 이백칠십만 호 중에 재개발, 재건축이 좀 많이 들어가 있었는데, 이거는 또 지방 정부, 자치 정부들하고 또 협조가 많이 돼야 되는 거라서 굉장히 좀 어려운 길입니다.
네.
그래서 잘 안 됐습니다.
음. 여러모로 선언한 건 있었으나 실제 추진된 것들은 잘 안 된 게 많았다.
네. 네.
맞아요. 저도 이제 사실 이렇게 이제 부동산 공급 엄청나게 하겠다라고 말을 할 때만 해도 지금 정도의 신뢰도는 아니었잖아요.
네. 아, 되면 좋은데, 과, 예.
음. 어, 되면 좋은데 과연? 싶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보이는 거죠.
아,
아, 질렀구나.
<laughs> 맞아요.
<laughs> 곱게 안 보이는 거죠.
아, 그렇죠.
자, 그래서 저 무주택자입니다. 무주택자. 이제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laughs> 네, 갑자기 본인 소개하고. 저도 자가는 갖고 싶어요. 그 사실은 막 지금 아니면 안 돼 이 생각은 아닌데 자가는 갖고 싶죠.
네. 음.
사는 곳이니까. 네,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궁금합니다.
아, 사실 이제 개개인의 타협이 좀 많이 필요한 시기가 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물려받을 게 아니라면 우리 영끌로 다- 했을 때도 결국에는 부모님 지원으로 드러났잖아요.
음.
그래서 사실 부모님 지원이 없으면 뭐를 못 사는 시대가 좀 아, 되게 씁쓸하죠. 너무 씁쓸한데 어쨌든 현실은 현실이니까. 그래서 부모님 지원이 없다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물려받을 게 아니면 절대로 우리 비교하지 말고 무리하지 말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네.
그리고 지난 그 항상 부동산 호황기 때 조금 저는 되게 좀 자산이 많이 없는 사람한테 좀 안 좋은 가스라이팅이 하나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똘똘한 한 채 이야기입니다.
네. 똘똘한 한 채.
아, 네. 살 만한 자산이 있는 사람한테는 되게 좋은 얘기고요.
그쵸.
내가 이제 좀 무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다 그러면 이 똘똘한 한 채라는 말이 좀 많은 왜곡을 가져왔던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그 똘똘한 한 채는 똘똘해야 되잖아요.
음.
근데 똘똘한 걸 살려면 기본적인 자산이 좀 있어야 돼요.
음.
이거를 마련하려다가 굉장히 무리하거나 타이밍을 놓치는 시- 음, 상황이 좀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집도 똘똘해야 되는데요. <laughs> 나도 똘똘해야 돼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못할 것 같으면 그냥 한 채를 생각을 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본인이 이제 아직 이제 일자리가 좀, 나, 아, 나는 이 회사에서 한 오 년, 십 년 있어야겠다.
음.
내지는 이제 딱 이런 식으로 자리를 못 잡고 이직을 조금 하고 이동을 할 것 같으면 당장 집 안 사도 됩니다.
맞아, 맞아.
예, 지금 아니면 안 된다고 어디 막 이렇게 노원구 같은 데 영끌해서 아파트 샀는데 취직을 용인이나 천안에 되면은 어떻게 하시려고.
그쵸.
아, 내가 막 이렇게 거기다가 임대를 주고 월세를 낼 수 있는 재력이 되면 또 상관이 없는데 영끌해서 노원구에 아파트 샀는데 취직을 갑자기 천안에 했다 이러면 너무 힘들어요.
음.
자기 자신에 집중하면서도 본인의 이제 설계를 좀 가져가셔야 되겠습니다.
맞아요. 순간적인 어떤 외부의 위협 또는 외부의 어떤 그 부추기는 것 때문에 사는 게 아니고요. 진짜 설계해야 되는 거예요. 설계. 우리 수능, 웬만한 우리 인생의 큰 일들 있잖아요.
네.
수능, 취업, 뭐 무슨 뭐 군대 등등등 여러 가지. 근데 내 집 마련 엄청 중요한 거기 때문에요. 이렇게 막 휘둘려서는 안 됩니다.
네.
주체적인 설계가 필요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말씀 나눠주신 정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저희 한 삼십 분 정도 이제 부동산 시장 어떤지 그리고 정책들 현황은 어떤지를 짚어봤는데요. 사실 요 주제 관련해서 제가 좀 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긴 있어요. 그냥 저의 생각 좀 편안하게 말씀드리면요. 청년층은 그냥 생애 주기적으로 굉장히 이동이 많은 시기잖아요. 독립도 하고요. 요즘 평생 직장 어딨어요. 굉장히 이직도 많이 하시기 때문에 내가 이제 원하는 일자리 또는 내 자기개발 커리어 쌓고 싶은 일자리를 찾으려면은 이동이 훨씬 전보다 많아진 건 팩트, 사실이에요. 이런 시기에 내가 살 집을 막 누구 말을 듣고 또는 좀 불안해서 그냥 덜컥 샀다가 이제 후회할 수 있는 환경이 이게 쉽게 될 수 있다는 거거든요. 어쨌든 내 집 마련 굉장히 큰 돈 드는 일이고 부동산이기 때문에 입지 너무너무 중요하게 보셔야 된다. 내 삶의 반경하고 잘 어우러지는 것들. 자, 그래서 청년인 우리는 지금 뭘 해야 되냐? 지금은 준비하는 때입니다. 준비하는 때. 준비하는 자이기 때문에 오히려 다른 사람들 못하는데 나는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일단 여유 있게 탐색하는 게 가능하고요. 지식과 경험치를 높이는 게 가능합니다. 여유 있는 이 상황이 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갑자기 발등에 불 떨어진 상황 될 수 있거든요. 청약도 진짜 급해지는 순간이 와요. 어떡하지? 막 계약금 어떻게 마련하지? 그런 순간이 올 텐데 지금은 준비하는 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유 있게 탐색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을 똑바로 인지하지 않고 나는 준비하는 자인데 이 메리트, 여유 있게 탐색할 수 있다는 메리트를 누리지 않고 불안해만 한다? 그러면은 지금 현실의 메리트를 다 깎아 먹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경험치 높이고 여유 있게 탐색하는 거를 꼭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여러분 살고 싶은 지역은 정하셔야 돼요. 살고 싶은 지역, 동네는 정하시고 머릿속으로 상상하고 온라인으로 찾아보기는 그만. <laughs> 부동산은 직접 가보셔야 됩니다. 부동산이란 매물 자체 특징이 그냥 그런 거예요. 가서 봐야 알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임장하시고 시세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시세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현실적으로 내가 얼마가 필요한지, 대출이자 고려했을 때 초기 자본 얼마나 필요한지, 대출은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대출이자 그럼 다달이 얼마나 나오는지가 나와요. 요건 마음 먹고 계산하면 나옵니다. 그래서 고민해서 그치지 않게 요것을 가시화시키는 작업들이 여러분들 꼭 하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이번 주도 월, 수, 목 아침 일곱 시 사십 분 여러분들의 아침을 함께 여는 어피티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수요일 일곱 시 사십 분에 만나요. 오늘도 화이팅!